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소방본부는 구조장비, 개인 보호장비 업체 관계자와 소방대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방장비 품평회를 지난 28일 영암 삼호읍 종합문화체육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2020년 장비 보강 사업에 앞서 실시한 이번 품평회에선 전국 44개 업체가 참가, 전문 구조장비와 개인 보호장비 등 총 120여 종의 소방장비를 소개했습니다. 특히 재난 현장 대응 능력을 극대화할 최첨단 구조장비와 성능이 우수한 장비를 구매하기 위해 현장에서 근무하는 일선 소방구조대원이 이번 행사에 직접 참가했습니다. 이들은 새로 개발된 장비를 직접 시연해보고 각 장비의 성능을 비교하며 의견을 나눴습니다. 마재윤 본부장은 품평회를 통해 2020년 소방 구조장비 구매 시 현장 활동 대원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반영, 현장에 적합한 우수 장비를 구매해 도민들에게 최상의 소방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